안녕하세요. 대구부동산 선진입연구소입니다. 오늘은 중구의 이십이 년 입주 아파트의 이월 기준세를 살펴보겠습니다. 중구 이천이십삼 년 입주하는 단지는 총 여섯 개입니다. 중구의 입주 물량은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매년 약 오천 세대가 입주하고 있습니다. 중구의 면적이 좁기도 하고 상업시설이 발달된 지역이라 많은 인구가 거주할 만한 곳이 별로 없었습니다. 하지만 도심지 대규모 재개발로 인하여 청약을 하는 완판행진과 대부분의 단지가 엄청난 경쟁률을 기록하였습니다. 이 당시 과도하게 많은 단지들이 청약에 나와서 이천이십이 년부터 계속 입주 물량이 많은 상황입니다. 그럼 이천이십삼 년 입주 예정인 아파트들의 시세 현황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안내해드리는 순서는 입주 예정의 순이며 구평 팔십사 제곱미터 매물 위주로 확인해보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알아보기에 앞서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남산동에 위치한 청라힐스자이입니다. 세대수는 구백사십칠 세대이고 사용 승인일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입니다. 청라언덕역 주변 남산 롯데캐슬과 함께 대장단지로 자리잡고 있으며 십억 원에 가까운 최고가 실거래되었으나 최근에는 상승분을 모두 반납하여 오억 원대로 하락한 모습입니다. 프리미엄은 이월 삼천만 원, 삼월 사천만 원으로 이월 대비 천만 원 상승하였습니다. 현재 프리미엄이 오천만 원 수준의 매물들이 가장 낮은 수준의 호가이나 현장에서는 손피라고 하여 매도자가 실제로 받는 금액을 오천만 원에 맞춰주어야 합니다. 즉 양도세를 매수자가 부담하는 방식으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백삼동 중층 남향 판상형 매물이 분양가 오억 천만 원, 확장비 이천육백만 원, 프리미엄은 오천만 원으로 총매매가는 약 오억 팔천육백만 원입니다. 참고로 중도금 유이자 단지로 분양권 매수 시 약 천오백만 원의 추가 비용이 소요됩니다. 청라힐스자이는 팔십사 씨 타입이 구억 팔천사백만 원에 매수되었으나 최근 오억 사천칠백칠십만 원까지 하락하며 이 년 만에 사억이 떨어졌고 사십사 퍼센트가량의 하락률을 보였습니다. 또한 팔십사 에이 타입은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 구억 이천만 원 최고가 거래된 이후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오억 이천삼백팔만 원의 실거래를 보이며 약 사억 원이 하락하였습니다. 일 년 구 개월 만에 하락률은 사십삼 퍼센트를 보였습니다. 일 순위 삼백구십사 세대 모집에 무려 오만 오천칠백십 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이 백사십일 대 일을 기록한 단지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양도세를 매수자가 부담하여야 하므로 매수자 입장에서 실제로 부담해야 할 금액은 육억 원이 넘습니다. 그러나 수성구 외에 가장 좋은 입지라고 여겨질 만큼 청라언덕 주변이 많이 발전했고 그 중에서도 대단지 브랜드 아파트라 많은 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두 번째는 달성동에 위치한 달성파크 푸르지오 힐스테이트입니다. 세대수는 천오백일 세대이고 사용 승인일은 이천이십삼 년 유월입니다. 태평로 소재는 아니지만 태평로, 주상복합 단지들이 끝나는 지점에 위치하여 태평로 아파트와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단지입니다. 주변의 대다수 주상복합 단지와 다르게 대단지 브랜드 아파트로 넓은 단지와 조경, 그리고 달성공원을 앞마당처럼 보이는 조경을 누릴 수 있는 단지입니다. 청약 당시 약 이만 명이 접수하는 등 많은 인기를 끌었으나 지금은 마이너스 폭이 점점 커지는 모양새입니다. 프리미엄은 이월 마이너스 오천삼십만 원, 삼월 마이너스 오천삼십만 원으로 이월 대비 시세 변동 없습니다. 이백삼 동 삼 층 타워형 남향 매물로 분양가 오억 삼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천사백이십일만 원, 프리미엄은 마이너스 오천삼십만 원으로 총매매가 사억 육천육백구십일만 원입니다. 중도금 후이자는 약 천오백만 원 추가 납부해야 합니다. 천오백 세대의 대단지이고 일반 분양 물건은 약 천 세대이며 이천이십 년 팔월 분양하여 일 순위 육백오십사 세대 모집에 만 구천팔백칠십오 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삼십 점 삼팔 대를 기록한 단지입니다. 최고 매매가는 이십일 년 이월 칠억 사천사백삼십구만 원이었으나 칠억대 거래는 한 건이고 대부분 사억 후반에서 오억 원대로 거래되었습니다. 최근에는 사억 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는 삼억 원이 하락하고 일 년 십 개월 만에 사십 퍼센트의 하락률을 보였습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삼덕동에 위치한 빌리브 프리미어입니다. 세대수는 이백 세대인 소형 주상복합 단지로 사용 승인일은 이천이십삼 년 팔월입니다. 경대병원역 초역세권에 위치하였고 경대병원뿐만 아니라 대구 반월당역에 많은 상권과 병원들을 이용하기 좋은 입지를 갖추었습니다. 대형 평형만 분양하였고 특이한 사항은 옵션 비용이 거의 이억 원에 육박한다는 점입니다. 프리미엄은 이월 마이너스 이천만 원, 삼월 마이너스 이천만 원으로 이월 대비 시세는 변동 없습니다. 백이 동 이십삼 층 사십일 평형 남동향 매물로 분양가 육억 삼백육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 사천구백팔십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이천만 원으로 총매매가 육억 삼천삼백사십만 원입니다. 그런데 인테리어 특화 옵션 세 가지 비용이 일억 팔천칠백만 원이나 들기 때문에 실질적인 총 분양가는 팔억 원이 넘는 단지입니다. 인테리어 옵션을 선택했는지 안 했는지는 중도금 대출이 실행되었는지 여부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인테리어 옵션을 선택해야만 중도금 대출을 알선해 주었기 때문입니다. 최고 실거래가는 십일억 사천만 원이었고 최근 실거래된 것이 육억 구천만 원으로 이 년 이 개월 만에 사억 오천만 원이 하락하고 하락률은 사십 점 일 퍼센트를 보였습니다. 최고 실거래가는 십일억 사천만 원이었고 최근 실거래된 것이 육억 구천만 원으로 이 년 이 개월 만에 사억 오천만 원이 하락하고 하락률은 사십 점 일 퍼센트를 보였습니다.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수창동에 위치한 대구역 제일 풍경채 이너스카이입니다. 세대수는 육백사 세대이고 사용 승인일은 이천이십삼 년 구월입니다. 대구역 제일 풍경채는 도보 삼 분 거리에 수창초등학교가 있고 삼 호선 달성공원역까지 도보 십 분 이내로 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만 주변 주상복합 단지들의 대규모 입주가 불안 요소입니다. 프리미엄은 이월 마이너스 칠천만 원, 삼월 마이너스 팔천만 원으로 이월 대비 마이너스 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백삼 동 오 층 남동향 팔십사 이 타입 매물로 분양가는 오억 오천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약 이천오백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칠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 오억 육백만 원입니다. 여기에 중도금 육십 퍼센트 후이자임으로 입주시 약 천오백만 원 추가 납부 필요합니다. 팔십사 단위 평형으로 분양하였고 타워형인 A타입과 판상형인 B타입 모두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최고가 칠억 원까지 기록하였으나 현재는 사억 후반에서 오억 초반의 매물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또한 세대수는 육백 세대 이상이지만 너무 좁은 부지에 여러 동을 배치하면서 단지 배치에 대한 아쉬움이 있습니다. 백이 동과 백오 동 간의 간격이 너무 좁아 백이 동 거실에서 백오 동 거실이 훤히 보일 정도입니다. 특히 뒷동의 경우 앞동에 가려 조망과 일조가 나오지 않는 세대가 많이 배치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태평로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대구역입니다. 세대수는 팔백삼 세대이고 사용 승인일은 이천이십삼 년 시월입니다. 대구역 바로 맞은편에 위치한 단지이고 대구 중구 중심 상권까지 접근하기 용이합니다. 사실 대구역은 케이티엑스가 지나가지 않아 대구역이라는 상징성은 없는 곳이어서 단지 일 호선 지하철역과 가까운 점이 장점인 곳 정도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프리미엄은 이월 마이너스 사천만 원, 삼월 마이너스 육천만 원으로 이월 대비 시세는 마이너스 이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백이 동 육 층 팔십사 비 타입 남서향 매물로 분양가 오억 삼백칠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 사천사백구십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육천만 원으로 총 매수 금액은 사억 팔천팔백육십만 원입니다. 여기에 중도금 이자 후불제로 약 천오백만 원 별도 부담해야 합니다. 발코니 확장비가 거의 오천만 원에 육박하는 이유는 발코니 확장비를 두 가지로 만들어서 받아먹는 생소한 옵션으로 부담액이 조금 커진 아파트입니다. 아마 당시 분양가 상한제로 분양가는 낮게 하면서 다른 옵션 등의 비용을 올리기 위한 꼼수를 썼던 것이 아닌가 추측합니다. 여기에 중도금 이자 후불제로 약 천오백만 원 별도 부담해야 합니다. 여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대신동에 위치한 청라의 지엘 더센트로입니다. 세대수는 백오십구 세대로 사용 승인일은 이천이십삼 년 시월입니다. 프리미엄은 이월 마이너스 천만 원, 삼월 마이너스 천만 원으로 이월 대비 시세 변동 없습니다. 백일 동 삼십이 층 남향 판상형 매물로 분양가 오억 삼천이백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 이천구백칠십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천만 원으로 총매매가 사억 삼천칠백사십만 원입니다. 서문시장역까지 도보로 오 분 이내로 접근 가능하여 가깝기는 하지만 입지적으로 많이 아쉬운 단지입니다. 우선 바로 인접한 곳에 아파트 단지가 없고 태평로 라인과 떨어진 나홀로 아파트의 소형 주상복합 단지입니다. 그러므로 다른 단지가 상승해도 뒤늦게 조금 상승하고 하락하면 더 빨리 하락하는 나홀로 아파트입니다. 더불어 주변 상권이나 편의시설은 충분치 않은 편이고 길 건너 대구 최대의 시장인 서문시장이 있지만 요즘 시장보다 대형마트가 훨씬 편한 것이 사실이므로 입지적으로 아쉬운 부분이 많습니다.
또한 길 건너 타워힐스라고 불리는 타올거리의 재개발 단지도 현재는 무기한 연기된 상태로 주변의 시너지 효과를 낼 만한 새로운 아파트가 들어오기에는 오랜 기간이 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상 이천이십삼 년 중구에 입주 예정인 여섯 개 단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시세는 큰 변동이 없는 상태였습니다. 상승장 때는 청약 통장이 몰리고 중구 청약 불패 신화를 이어갔었으나 수억 원에 이르던 프리미엄이 지금은 마이너스로 돌아선 모습입니다. 중구는 청약 경쟁률이 높았던 청라힐스 자이와 같은 단지들은 실거주자 입장에서 진입의 기회로 삼아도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대구의 중심지로서 거주하면서 누릴 수 있는 입지적 가치는 높다고 생각합니다. 같은 마피라도 옥석을 가려서 잘 선정한다면 추후 충분한 시세 차익을 맛볼 수도 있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구별 시세 변동 및 부동산 소식을 매일 빠르고 정확하게 접하실 수 있습니다. 좋은 영상으로 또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